번갈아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교회에서 연합과 일치를 해야 하는 근거는 삼위 하나님에서 찾아야 합니다. 세 분 하나님은 각자의 사역은 다르시지만 하나님 안에서 한 분으로 존재하십니다. 충돌과 분열 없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일하시기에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교회 공동체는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하나가 되는 것은 우리가 힘써 지켜야 합니다. 저절로 연합과 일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은 다양한 사람이 교회 안에서 일치를 이뤘는데 일치된 공동의 목적을 위해 각자의 부르심과 은사에 맞춰 사역을 감당하는 것에 관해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마치 흩어져 있던 지체가 하나로 뭉치고 다시 흩어지는 것처럼, 즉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 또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주시는 은혜와 깨달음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성경에서의 은혜는 크게 두 가지 의미로 쓰입니다. 첫 번째는 죄인인 우리를 값없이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또는 재능을 말하는데 이것도 주님이 값없이 주시는 것이기에 은혜라고 말합니다. 이 두 번째 은혜는 세상에서 쓰이는 은사가 있고 교회 안에서 쓰이는 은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운동을 잘하거나 또 음악을 잘하거나 머리가 좋거나 같은 은사가 세상에서 쓰이는 은사이고, 누군가를 잘 챙겨주고 또 복음을 잘 전하거나 찬양을 잘한다거나 하는 은사가 교회에서 쓰이는 은사들입니다. 물론 세상의 은사가 교회 안에서 쓰이기도 하니 경계가 모호한 부분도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은혜는 이 두 번째 은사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교회의 각 지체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셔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된 교회를 효과적으로 섬기게 합니다. 칠 절을 읽겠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그 기준이 성도의 분량대로 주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중에 이런 생각을 하시, 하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주시고 적당히 알아서 각자가 사용하면 감사한데 왜 각자의 분량대로 주시냐, 이거는 차별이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더 큰 일을 하고 싶은데 왜 나에게 이것만 주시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크고 작고의 기준은 절대 하나님의 기준이 아닙니다. 목회자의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 천 명의 성도가 있으면 큰 교회입니까? 성도가 오천 명이 되어야 큰 목회라 할 수 있겠습니까? 손 목사님이 답사 다녀온 일본 선교사님이 한 명의 성도를 데리고 사역한다는 그 이야기에 저라면 그렇게 못할 것 같았습니다. 제 그릇이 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맡기신 사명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정말 놀랍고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주님이 저에게 거제소망교회를 맡기셨다고 확신합니다. 다른 것을 쳐다볼 이유도 없고 다른 생각을 할 이유도 없습니다. 제가 여기서 사역하면서 주님이 보시기에 저에게 더 많은 성도를 맡겨도 괜찮다고 여겨지신다면 다른 교회를 옮겨서 사역을 하도록 하게 하시지 않고 여기를 키워주실 것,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많은 목회자들이 자신이 여기 있을 그릇이 아닌데 더 큰 곳에서 사역을 해야 하는데 라고 생각한다면 그런 비극은 없을 것 같습니다. 성도도 비극이요, 목회자도 비극이요, 교회도 비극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님의 은사가 남들이 알아주는 은사도 아니고 눈에 띄는 은사가 아니라서 불평하거나 평가절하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누구보다 잘 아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알맞는 은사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랑할 것도 또는 불만을 가질 것도 없이 주어진 은사에 감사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어지는 팔 절과 구 절은 매우 어려워 보이는 구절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아주 쉬운 성경 구절입니다. 먼저 읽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과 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은사의 성경적 근거를 대고 싶어서 시편 육십팔 편의 구절을 인용하여 설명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 승천하시면서 죽음과 사탄에게 승리하시고 그를 믿는 성도들에게 은사를 나눠주셨다는 것을 말하고자 한 것입니다. 동시에 구절은 이 시편 구절을 가지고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설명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서신서를 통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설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적 근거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설교하는 자는 반드시 자신의 주장을 성경에 근거하여 설명해야 됩니다. 그 근거가 없다면 설교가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설교를 들을 때 주의해야 할 것은 목사가 단에서 설교한다고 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즘 인기 있는 목사님들이 세상을 바꾸는 시간이나 아니면 사회 강연에서 하는 이야기를 설교에서 하는 것을 보는데 조금은 위험하다 생각되기도 합니다. 반드시 설교는 성경 말씀이 근거가 되어야 합니다. 유사하게 보이는 것들로 인해 우리가 착각할 수 있습니다. 이단 사상도 위험하지만 유사복음도 아주 위험합니다. 이단 사상은 성경 말씀을 성경 이단 사상은 우리가 성경 말씀을 제대로 알면 쉽게 구분이 쉽지만 유사복음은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십 절을 보게 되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는데 그 이유가 만물이 충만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설명합니다. 은사를 각자에게 주신 것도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려는 목적 가운데 포함되는 것입니다. 십 절을 한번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승천하신 그 목적은 구원을 완성하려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성육신하신 것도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도 우리를 위해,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신 것도 우리를 위해 하신 것입니다. 그로 인해 모든 만물이 충만해지는 겁니다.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주님이 우리를 사명대로 부르십니다. 여기에 언급된 것은 부르심의 한 부분이지 이것만 불렀다거나 이것이 전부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 교사로 부르셨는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이것을 계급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제일 위에 사도가 있고 그 밑에 선지자, 그 밑에 복음 전하는 자, 이런 식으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사도는 좁게는, 사도는 좁게는 예수님의 열두 사도를 의미하고 가룟 유다를 대신한 맛디아, 후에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사도로 칭함받았습니다. 선지자는 구약과 신약에서의 역할이 조금 다릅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거나 장래의 일을 말하는 역할을 감당했다면 신약에서는 사도들을 도와 초대교회의 양대 기둥 역할을 하며 주로 실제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감당했고, 특히 교회에서는 덕을 세우며 권면하고 위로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라. 그리고 복음 전한 자는 선교사 또는 전도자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다 초대교회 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빌립이 전도자로 명명되었고 디모데에게도 전도인이라고 칭호되었습니다. 이 직책은 항구적인 직책이라기보다는 역할에 따른 임시적인 호칭이라 하겠습니다. 목사의 헬라어 포이메나스는 보호하다라는 의미의 어원을 가지고 있어서 가축지기 또는 양치는 목자의 의미입니다. 사도와 별도로 교회 내의 책임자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른 곳에서는 감독이라고도 표현되기도 했습니다. 교사는 직분의 개념이라기보다는 역할의 개념으로 봐도 무관합니다. 이 둘 다 지금의 목사와 교사는 조금 다른 개념이라 하겠습니다. 어느 학자는 목사와 교사를 동인 직분으로 봐서 목사는 직분으로 교사는 역할로 했다고 설명합니다. 왜냐하면 그 교사 앞에 관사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뭐 영어는 그게 있잖아요. The 뭐 teacher, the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 관사가 없어서 목사는 가르치는 자다, 뭐 이렇게 또 이해하기도 합니다. 이 목사라는 용어는 빌립보에서에는 감독으로 달리 사용되기도 하고 사도행전 십사 장에서는 장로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장로 직분만 있다가 가르치는 장로가 목사가 되고 행정이나 또는 심방을 담당했던 장로가 지금의 장로로 되었다고 말합니다. 역사적인 배경이 그렇다는 겁니다. 지금은 이 직분 즉 사도나 선지자는 사라지고 선교사, 목사 또는 교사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사명이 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이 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주일이나 이런 뭐 수예배 때는 이 성경 전체적인 것을 또 설명하면서 이렇게 좀 그 내용을 주제를 맞춰서 이렇게 하지만 이제 새벽에는 한 절 한 절씩 그 의미가 무엇인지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한 절 한 절의 의미들을 여러분이 기억하셨다가 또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본문은 헬라어 원문에 따라야만 제대로 된 해석이 가능합니다. 원문에 따르게 되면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목적이 봉사의 일을 하는 것이고 그 결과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성도가 온전하게 되는 일이 봉사로 나타난다는 말이고 그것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이렇게 해석하면 아주 정확한 해석이라 하겠습니다. 봉사의 일을 위해 하나님의 백성을 준비시켜 결과적으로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지게 됩니다.
교회는 성도들이 교회 내에서 봉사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해야 합니다. 그것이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비결이자 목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가끔 교회가 온전하지 않은 자들을 봉사의 자리로 내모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할 사람이 없다는 이유로 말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준비가 안 된 자를 직분자로 세우면 정말 교회가 힘이 들 수 있습니다. 물론 직분자를 세워서 성장시키고 훈련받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도 많기에 참 조심해야 합니다. 복음의 일은 은혜가 없으면 반드시 시험이 듭니다. 온전하게 되지 않은 채로 그 일이 아무리 정당성이 있고 의미 있는 일이라 할지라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은혜가 안 되고 시험만 든다면 내려놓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복음의 일들, 교회 일들을 하는데 이 일들이 자꾸 시험만 들고 괜히 힘들고 또 하는 것이 괴롭다면 그 목회자와 상, 상의해서 목사님 좀 쉬는 게 좋겠습니다, 좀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이 오히려 좋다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장기적으로 물론 그분이 없음으로써 또 다른 사람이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되어 힘든 면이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힘들지만 분명히 그것을 대체할 분들은 교회 내에 분명히 나올 것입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보면 자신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그건, 그런 것들이 맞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온전하게 되었는지 누가 알겠습니까? 본인이 아는 겁니다. 본인이 이 일을 하면서 자꾸 시험 든다 하면 자기가 그 정도의 온전함이 되지 않음에 자기의 체크 포인트를 삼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봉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봉사를 통해 온전하기도 하나 반드시 그래서 하니 반드시 교회는 봉사의 자리로 성도들에게 기회를 주어야, 주어야 하고 본인도 자신의 그런 봉사 일을 통해서 자신의 심지를 확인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정말 어, 내 믿음이 어떻게 온전해지고 또 하나님께 또 봉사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를 평가하기 위해서 또 봉사를 또 지원하시라는 겁니다. 그래야 내 자신을 알고 나의 믿음과 그 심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은혜가 넘치는 자는 어떤 일을 해도 기쁨으로 합니다. 그러나 은혜가 없고 의무감에 하는 분들은 아주 작은 일에도 시험이 듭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는 교회는 자발적인 봉사가 반드시 필요하며 스스로 믿음을 점검하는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한 일로 인해 궁극적으로 교회는 바로 세워지는 겁니다. 봉사하는 분들로 인해서 스스로도 믿음이 세워지고 전체 교인의 연합인 이 교회도 함께 바로 세워져 가는 겁니다. 이 교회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의 공동체를 주심으로써 여러분의 개인의 믿음도 성장하고 그리고 교회도 성장하게 만들었으니 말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각자의 분량대로 은혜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교회 내 다양한 직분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해지면 이 직분들을 은혜롭게 감당할 것입니다. 그러나 준비되어 있지 않는다면 이 직분들이 부담이 되고 의무가 되며 결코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됩니다. 교회 내에는 이러한 봉사의 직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봉사를 통해 자신의 온전함을 확인하며 그 봉사가 또한 자신의 온전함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 봉사의 자리로 나서야 합니다. 그러나 자기가 하는 일들이 너무나 시험이 들고 그렇게 된다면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봉사의 자리를 내려놓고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은혜가 충만해야 합니다. 내일 살펴보겠지만 은혜가 충만한 자리는 말씀의 자리, 예배의 자리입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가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받아 온전하여져서 봉사의 일을 감당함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교회를 바로 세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남과의 비교를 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그 소명을 받아가지며 하나님이 맡기신 일에 아버지 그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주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봉사일을 직분할 때 은혜로 감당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것들 그 자체를 감사함으로 여기며 은혜로 감당하게 될 때 교회가 바로 세워지고 자신도 온전하여짐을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일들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우리 거제소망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 되기를 바라며 이를 통해 우리 교회가 바로 세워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